이즈하라에서 하루카 오후나에 민숙 오는 도중에 바닷가 쪽에 보니까 새로 그 푸드트럭이 생겼던데요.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. 피자 맛이 나는 마르게리타도 있고, 그 다음에 미숫가루 얹은 것도 있고 해서 여기 보시면 프렌 그냥 기본이 이백팔십 엔, 요거는 시나몬 슈가, 그러니까 어, 시나몬이 뭐지? <laughs> 그 하여튼 설탕가루, 요거는 미숫가루 뿌린 거, 요거는 마르게리타 뿌린 거, 요거는 김 올린 거 같은데 저도 이거 처음 봐서 어떤 맛인지는 모르겠어요. 이걸 튀겨가지고 이 위에다 토핑을 올려주는 것 같은데 여러 가지 미디어에도 나왔던데 티비 도쿄? 도쿄에 나왔다는데 나 도쿄에서도 이거 먹어본 적 없는데 하여튼 여기 푸드트럭에서 처음 사 먹어보겠습니다. 중, 아, 주문이 억수로 많은갑다. 기다려야 돼. 아, 맛있게 보인다. 一つと黒ごまきな、きなこですか。
はいはい。
それ一つです。
次に焼きます。
はい、大丈夫です。 순서대로 금방 튀겨서 주는 거야. はい、どうも。맛있.